과장이 된 이후 처음으로 차장, 부장, 사장 건너뛰고 회장이 되었다. 당선이 확정되었다. <laughs> 홈페이지를 통해 널리 널리 이 사실이 알려지고 15년째 바쁜 아내가 더욱 바빠졌다.
아니, 원래 관심 많았다니까. 그래, 두준 아빠 가정적이었잖아. 나도 그렇게까지 관심 있는지 몰랐지. 근데 나보다도 학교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긴 하더라고. 응? 지금? 지금 온다고? 왜? 그냥 나한테 얘기하지? 아, 그래, 그럼 언제 한번 와. 어. 벌써 왔다고?
두준 아빠, 아, 축하드려요.
기대가 커요. <laughs>
이렇게 가까운 이웃이 회장이 되셔서.
사실 저희가 낯가림이 좀 심해서 학교 참여가 조금 힘들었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도 누구보다 관심이 많거든요. 다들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이렇게 바로 옆에 회장님이 계셔서 얼마나 든든할지 몰라요.
맞아.
너무 좋아.
너무 어울려, 너무 어울려.
최고, 최고.
응.
근데 학부모회 활동은 뭐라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나는 사실 제일 걱정되는 게 애가 학교에서 미움받을까 봐. 워낙 까불까불해가지고 그게 제일 걱정인데 어디다 물어볼 데가 있어야지.
그리고 사실 나는 애들 학교 상장 주는 게 궁금한 게 좀 많았거든요. 아, 근데 이걸 어디다 물어볼 수가 있어야지.
그치.
내가 경솔한 결정을 내린 건 아닐까? 내가 너무 성급했나? 회장이 되기에 나는 준비되지 않은 것은 아닐까? 교육 과정, 급식, 학교 환경, 학교 운영, 부모 참여. 내가 얼마나 더 많은 것을 알아야 하는 것인가 생각하는 순간 어깨가 무겁고 뒷골이 땡기고 피곤함이 온 혈관을 타고 빠르게 도는 순간.
두준 아빠, 걱정 말아요. 우리가 도와줄게.
도와줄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복도 많지.
아이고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드디어 나의 학교 생활이 시작됐다.
떨림이 온몸을 지배한다. 아빠를 학교에서 볼 줄이야. 아빠는 왜 학교 일을 하기 시작한 것일까? 벌써부터 각종 청탁이 내 전화기를 울린다.
내가 학교에서 뭘 배우고 뭘 먹는지 모르는 아빠. 아빠의 미래가 나보다 깜깜하다고 생각한 찰나, 아빠가 나를 키울 때 이런 마음이었나 가슴이 갑갑해진 순간 아빠와 눈이 마주치고.
누나! 아유, 우리 아들 왔어. 아이고. <laughs> 아들의 눈빛이 나를 응원한다. 걱정 마라 아들. 아빠는 선출직 회장이다. 라는 회장의 명예와 자부심을 느낄 새도 없이 학부모 없이 학교가 돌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학부모들의 민원과 궁금증이 학급 학부모회에 모이고 학년 학부모회를 거쳐 대의원회로 모이고 대의원회 논의를 거쳐 학교로 전달된다. 학교 일을 하다 보니 아이들이 보이고 학교 일을 하다 보니 마을 일도 하게 된다. 그리고
오늘 일찍 퇴근했네?
애들 키우느라 수고했어. 함께하는 사람들이 더욱 소중해졌다.
고마워.